네, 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8월 1일입니다. 8월 첫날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도 이거 방송하면 하고 바로 이제 지방으로 출장을 갑니다. 또 돈은 벌어야 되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돈 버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록 리플의 가격은 우리를 좀 그렇게 하고 있지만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제 그 Personal Consumption Expenditure 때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그러는데 뭐 오늘은 그러려니 하고 또 내일을 바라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는 시간에 가격이 지금 쿵 했는데 4,080원까지 여기에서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오는지 아니면 또 쿵쿵 하는지가 이제 중요할 건데, 여러분께서 보시는 시각에는 조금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뭐 오늘 크게 의미를 두기보다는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뭐 늘 그렇잖아요. 이게 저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안 되면 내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기분이 사람이니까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늘 기분이 좋을 때가 있지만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망쳤다라는 때가 망쳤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두 가지죠. 그냥 술 한잔 제끼면서 그냥 에이 도파민이나 폭발시키자, 막 무의미한 게임하거나 막 그런 경우가 있고, 근데 저는 이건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돼버리면 또 밤을 새요. 그럼 그 다음날까지 또 망칩니다. 그럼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고, 차라리 오늘 하루를 또 물론 소중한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 기분이 계속 이어지는 것보다 나으니까 오늘 하루를 과감하게 일찍 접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다. 일찍 자고 그러면 내일 대신에 일찍 잔 대신에 또 일찍 일어나, <laughs> 아니, 늦게 일어나면 안 되고 내일 새벽 기운을 받아서 다시 긍정의 기운을 몸에다가 집어넣는 것, 그런 것도 저는 이렇게 단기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차피 인생은 고난이잖아요. 리플이 고난입니까? 아닙니다. 네, 리플도 고난이지만 인생도 고난이에요. 거기에서 우리가 돌파구를 찾아야죠. 빠르게 연륜 넘치는 패기로 그렇게 해야겠죠. 리플과 블랙록 연대 시나리오, XRP 다음 목표는 숫자. 하반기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블랙록, 아니, 그러니까 ETF인데 블랙록의 ETF여야지 그 파급력이 엄청난 겁니다. 왜냐하면 블랙록은 전 세계 1위 1경 7천조 원, 1경 7천조 원. 저도 이 방송할 때나 경 단위를 발음을 해보지, 아니면 산수 때 1, 10, 100, 10만, 10만, 100만, 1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경, 해, 뭐 이런 거, 무량, 무량대사 맞나요? <laughs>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재밌는 이렇게 불교에서 온 표현이죠. 막 저도 다 외웠었는데 다시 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네. 막 재밌는 거 있잖아요. 뭐 아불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보다 더 잘하신 분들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리플 블랙록 연대 시나리오. 근데 중요한 것은 블랙록이, 자, swell이 11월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11월 4일이거든요. 리플 swell에 블랙록 이사가 참여합니다. 근데 얼른 머릿속에 그려지는 시나리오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11월 4일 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8월 1일부터 11월 4일 이 사이에 블랙록이 뭔가를 하지 않았을까요? 저도 미래를 살아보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그게 말이 맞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식적으로 그게 맞지 않나요? 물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그냥 갑자기 <laughs> 할 수 있겠지만은 사람이 이렇게 다 생각이 있고 생각대로 언행을 하는 건데, 그리고 계획이 있잖아요. 인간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계획을 짤 수 있다. 그죠? 동물이 갑자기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인한테 받았는데 그 양식을 눈에 보이는 대로 배에 부을 때까지 먹죠. 근데 사람은 아, 지금 다 안 먹고 지금 좀 남겼다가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세우잖아요. 우리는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계획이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XRP ETF를 블랙록이 가만히 둔다? 글쎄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가장 먼저 무슨 수를 썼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이미 계획은 다 설계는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설계가 진짜 이 온 세상에 펼쳐졌을 때는 리플의 가격이 얼마가 될지는, 그건 뭐 그거는 진짜 늘 말씀드리지만 when의 문제입니다. When의 문제. 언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서 가끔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10,000원은 언제 오냐, 10만 원은 언제 오냐, 100만 원은 언제 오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은 다 when의 문제에 귀결이 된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기술적 돌파가 임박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주목할 점은 블랙록 디지털 자산 총괄 맥스웰 스타인이 리플 주최 행사에 직접 참석을 예고하면서 리플의 미국 내 트러스트 은행 전환 추진과 함께 기관 채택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당연히 XRP는 기관의 채택을 받아야 됩니다. 법적인 리스크를 빨리 해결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XRP의 법적 리스크를 제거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빨리 기관 채택을 받아야 되거든요. 기관 채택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그런 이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 평판 지수도 긍정적이네요. 어쨌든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자, 단신 딱 2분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특정 거래 1.1억 비트코인. 야, 어떤 거래가 매수했습니다. 좋습니다. 코인쉐어즈 staking ETF. 진짜 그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는 게 정말 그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야, 여러분 혹시 그랜트 카돈 아십니까? 그랜트 카돈. 야, 아마 책 이렇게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그랜트 카돈이 억만장자거든요. 사업으로 성공해서 비즈니스 영업사원. 예, 그랜트 카돈. 이게 나와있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자수성가 백만장자인 그랜트 카돈 이 1000 비트코인. 야, 정말 늦게 찾았네요. 예? 아니 2만 달러, 3만 달러, 예? 하다못해 6만 달러, 7만 달러, 10만 달러는 뭐 하시다가, 그러나 이제 또 지금부터 버티면 또 20만 달러, 30만 달러 갈 수 있겠죠. 그죠? 네. 저 비트코인 있냐고 물어보신 분들 있었죠? 네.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은 제가 비트코인 평단이 얼마인지, 저는 방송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방송만 5년째 하고 있습니다. 방송만. 투자 빼고 방송만 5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그 5년 전에 그 평단이 제 평단이겠죠. 또 제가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또 넌 리플 하나도 없잖아, 다 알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지만, 뭐 그 모든 것은 다 고량주 회원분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굳이 제가 또 추매를, 비트코인과 리플 추매를 안 하는 이유도 그 평단이 망가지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제가 평단을 좀 갖고 싶어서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이렇게 다양한 방송들을 여러분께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없고, 그러니까 제가 미리 예고해 드릴게요. 금, 토, 일, 월. 금, 토, 일, 월. 라이브 방송 토, 일 당연히 없고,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라이브 없고 월요일 라이브 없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고량주연 방송은 고량주연 방송도 토, 일 없고 주말이니까. 예전에는 주말도 했는데 이제 고량주 회원분들이 야 그냥 주말에는 쉬어라, 야 알았으니까 그만해. 우리 주말 주중에만 열심히 해줘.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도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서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맞아요. 맞고 월요일은 라이브 방송 안 하고 회원 방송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시죠. 여러분 힘내시고, 여러분께서 보실 때 가격이 그래도 4,200원 여기 이상대로 올라와주고 있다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뭐 오늘은 좀 지나가고 내일 봐도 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상승 모멘텀이 빨리 나오길 바라면서, 네, 거래 대금이 다시 좀 많이 좀 이렇게 말라 있는 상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다 잘 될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야죠. 저희 코인키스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제가 진짜 이렇게 하루에 3번 방송해드리는 것만으로도 표현이 안 될 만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이 좀 부족해서 여러분의 어떤 만족감을 드리지 못하고 있다면 제가 당연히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그런 책무를 느낍니다. 혹시 만족 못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정말 더 열심히 해서 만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그러니까 구독자, 비구독자, 회원, 비회원 다 통틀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김현우님, 코인키스님 화이팅. 알겠습니다. 힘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